참 손대면 터지고 절치고 좋다. 손대면 독한 터질 것만 같은 동서남은 일이 더 이상 참지 못하기에 가슴 깊이 너의 가슴에 사랑은 더 해도 더디 화살처 막을 수 없는 오 서너 연대 절치고 좋다. 절치고 마이크 좀만 올려줘. 셋 좋구려. 박수에도 치지도 말고. 손대면 독한 터질 것만 같은 동서나라 일이 더 이상 참지 못하기에 가슴 깊이 너의 얼굴에 사랑은 더 해도 더디 화살처 막을 수 없는 오 서너 연대 서너 열어줘. 절시고 싸 박수를 한번 치니까 구일 탔다. 구일 계속 구일 타고 마지막 날 모가지 갔다. 아이고 씨. 싸 열어줘. 이 노래까지만 올려드릴게요. 배 도착해서 아셨죠? 박수. 산노을피 그리던 시에 홀로 가는 저 게리마 돈이 날리라 제갈길 휘쳐쳐간 길 한송이 젊은 일기에 떠도는 유랑배처럼 내 마음 열받아서 조금을 영원히 지나가리. 사 좋다. 사 좋시고 좋더라. 말라 그리던 시에 길을 비춰 게르마 돈이 날리 내 발길 흠켜척한 길 한송이 젊은 일기에 떠도는 이들처럼 내 마음 열받아서 별이 별이 영원히 나를. 아, 괜찮죠? 제가요 웬만하면 모가지가 부서질 일이 없는 놈인데요. 아닌 게 아니라 추석 명절 구 일째 배 타네요. 구 일째. 삼 일 쉬고 열흘 타야 된대요. 그래서 저는 배 안 탈라 그래요. 배 타다가 보면요, 저기 서 있는 저 기관장님이요 맨날 놀려요. 한 번 더 안 떠요 오늘? 기관장님 이거 끝난 거예요? 한 번 더 남았죠? 저렇게 놀린다니까요. 자, 여러분들 우리 배 타신 분들이요 즐거운 마음으로 타셔야 돼요. 여기 보면 마음 아프신 분들도 있고, 어, 추석 대명절 또 이래저래 자식들도 와야 되는데 못 오시고. 근데 제가 왜 미녀가락 치고 빨리 가냐면요, 다음 서부터는요 제발 막배 타지 마세요. 마지막 배 타야 여러분만 손해요. 그게 일찍 타버려 그냥. 그럼 내가 한식은 너네들은 왜? 뭐 꼬운 거 있냐? 어? 싸워? 너 나 하나 놓고 너네 셋이 싸우냐? 이것들 상태 안 좋네. 어? 왜 싸워? 나는 진짜로요, 여러분들 이거 아셔야 돼요. 우리 품바들이요 대단한 거예요. 왜냐하면 이렇게 갇혀있는 데서 이 음악에 대고요 가수 들어와서 노래하라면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아, 그런데 어쨌든 배 도착하려면 몇 분 남은 것 같아요. 저 혼자 뒤져도 뒤지고 내리기 싫으면 이 배 타고 경인항까지 가면 돼요. 그래서 붉은 입술 한 곡 올려드릴게요. 아셨죠? 붉게 타는 노을처럼 어머니 아버지들 어린 자녀부터 저 위에 당신들까지 늘 건강하시고, 산재팔란이라는 게 뭐예요? 내가 마음으로 못 느끼면 안 된대요. 늘 건강하시라고 붉은 입술까지만 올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차렷! 경례. 박수라도 한번 치세요. 즐겁게 박수. 밤을 새워 지는 들 들고 가 내 꿈들 떠난 이 검연기 만나 잊지 못할 사랑으로 떠난 사랑을 이렇게 한숨 울어야 잊지 못할 깻잎 부지런히 가자. 잘 치고 열어. 좋다. 맞지? 너는 이제 휠체어 미안해라. 사 두고 네 사랑 엄마 또 내까지 얘 뭐 집구석에 우아들이야? 여지 웃으며 사 아, 아, 사랑 네가 사랑 노래 불러지 잊지 못할 깻잎새래. 정수고 괜찮죠? 목은 아파도. 아니.